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시그 스프레이를 찍을 텐데, 시그랑 어그 스프레이 찍는데, 일단은 시그 스프레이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왼쪽으로 10발을 쏘고 이런 식으로 가요. 10발까지 내리고, 까지 내리고, 발까지 내리고, 여기까지 10발을 내린 다음에 이게 왼쪽으로 살짝 가요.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살짝 한 5발 정도 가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가면 되거든요. 여기 무릎보다 살짝 아래, 살짝 위, 그 난자의 그 부분, 거기까지만 가면 돼요. 내려가는 건. 내려간 다음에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대각선 왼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갈 때 이거 살짝만 가요. 살짝. 빠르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대각선 왼쪽 간 다음에 왼쪽으로 살짝 가고 다시 오른쪽으로 일자로 이 벨트까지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천천히 하면서 완벽하죠? 대각선 왼쪽으로 내리고 왼쪽 오른쪽, 대각선 왼쪽으로 내린 다음에 왼쪽 오른쪽. 자, 다음은 시그 스프레이. 시그가 아니라 어그. 지금 어그가 지금 패치가 돼가지고 연사 속도가 안 좋아졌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냥 평타는 치는 것 같아요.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원거리일 때는 좋은 편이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에임을 헤드 둔 다음에 여기 벨트까지 가요. 벨트 대각선으로, 대각선 오른쪽 5시 방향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이 팁을 드리자면 이 두 발을 쏜 다음에 내려가요. 두 발. 두 발 쏘고 바로 내려가요. 오른쪽 대각선으로 두 발 쏘고 대각선 오른쪽으로 이렇게. 여기 대각선까지 내려온 다음에 이 벨트까지 내려가요. 벨트. 그 다음에 여기 왼쪽 팔꿈치, 팔꿈치가 아니라 겨드랑이 밑에 왼쪽 벨트까지 이렇게 왼쪽으로 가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그러면 어그 스프레이가 되거든요. 이렇게 간 다음에 대각선 가고 왼쪽, 오른쪽. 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대각선 오른쪽으로 내린 다음에 왼쪽, 오른쪽, 대각선 오른쪽으로 내린 다음에 왼쪽, 오른쪽. 이 팁을 드리자면 대각선 오른쪽으로 내릴 때 벨트까지 오잖아요. 벨트. 여기서 한 박자를 쉰 다음에 왼쪽으로 가요. 이게 많이 중요해요. 이게 한 박자 쉰 다음에 가야 돼요. 바로 가면 안 돼. 왼쪽으로. 마지막 정리하면 오른쪽 대각선 간 다음에 한 박자 쉬고 왼쪽, 오른쪽. 그리고 마지막 보너스 영상, 제가 이거 시즈트 이거 스프레이 영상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시즈트도 스프레이가 있단 말이에요. 이 스프레이 안하고 쏘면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거를 스프레이 하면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거의 뭐 한 군데 맞죠? 근데 이거 스프레이는, 이 CZ 스프레이는 웬만한 근접전에서 쓰는 게 좋아요. 이 정도의 거리, 이 정도 거리일 때만 쓰세요. 조금이라도 멀리 있으면은 이렇게 두 발씩으로 브레이킹 하면서, 완전 좀 더 멀리 있다 그러면 1.4 한 발씩 쏘면서, 약간 중간 정도 거리에서는 2.4로 하세요. 2.4 브레이킹 하면서. 그리고 근접전에서는 스프레이. 이 스프레이를 어떻게 하냐면 이거 에임을 해제 둔 다음에 여기 팔꿈치, 오른쪽 팔꿈치까지 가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 왼쪽 여기 겨드랑이 밑에 총구까지. 이거를 V자를 약간 기울여 놓은 거예요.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왼쪽으로 대각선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왼쪽으로 그냥 가면 돼요. 간단하죠, 시리스도. 대각선 오른쪽 간 다음에 바로 왼쪽. 대각선 오른쪽 간 다음에 왼쪽. 대각선 오른쪽 간 다음에 왼쪽. 대각선 왼쪽 간 다음에 R. 대각선 오른쪽 간 다음에 왼쪽. 오른쪽 가고 대각선 오른쪽 가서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그 다음 왼쪽으로.
오늘 영상은 시그랑 어그 그리고 만약 보너스 시리트 영상이었는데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